같이 말씀 한 구절 같이 읽고 어, 그렇게 예, 이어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원래 바로 시작하려고 그랬는데 우리 동훈 리더가 어, 목사님 무슨 말씀을 선포하신다 그래서 제가 <laughs> 앉아있다가 뛰어나왔습니다. 네, <laughs> 어, 같이 말씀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준비한 말씀 어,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띄워주시면 읽어보시겠습니다. 한 목소리로 읽어볼게요. 시, 다 같이 읽어주세요. 시작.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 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네, 어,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말씀인데요. 제가 안식월을 중에 이제 아침에 이렇게 일어나서 큐티하고 기도하고 묵상하다가 어, 제게 좀 새삼스럽게 좀 새롭게 이렇게 다가온 말씀이었습니다. 어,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십삼 절에 있는 말씀인데, 뭐 소금에 대한 이야기, 빛에 대한 이야기, 어, 우리 잘 아는 이야기죠. 어, 그런데 특별히 소금에 대한 이야기가 어, 저는 좀 깊이 마음에 들어왔습니다. 십삼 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어, 띄워주시면 한번 요 부분을 읽어볼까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아멘. 어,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할 수 있는가? 여기서 빠진 어, 단어가 뭐냐면은 세상을입니다. 목적어. 소금이 만일 맛을 잃으면, 왜냐하면 소금은 세상의 소금이기 때문이죠. 예, 세상을 위한, 세상을 향한 소금입니다. 소금은. 그런데 그러니까 소금이 음식, 소금은 양념인데 이게 음식물하고 같이 얘기가 안 되는 걸로 봐서 세상이라고 하는 이 주제와 연결되는 것으로 봐서 소금에 대한 이해는 영적인 이해가 요구된다는 사실을 감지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소금은 음식물로 연결되는 게 아니고 이 주제가 어, 세상으로 연결되니까 세상의 소금, 그러니까 이 소금의 역할은 뭔가 세상을 만나게 만드는 그런 소금일 거라 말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 타락하고 또 음란하고 또 거짓되고 또 죄악 가운데 포로되어 있는 정욕으로 충만한 또 부조리한 이 세상을, 맛이 없어져 버린 세상, 맛을 잃어버린 세상을 놓고 다시 맛을 회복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나님께서 누구한테 맡기셨냐면은 바로 소금에게 맡기셨습니다. 소금이 누구냐면은 바로 다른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 이 시대의 성도들입니다. 이 시대에 예수 믿는 성도들이 바로 소금이고, 이 시대에 세상을 감당하라고 세워진 주의 몸된 교회가 바로 소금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같은 교회, 이 큰숲맑은샘 교회가 소금이고요, 행복한 교회가 소금입니다. 전제가 뭡니까? 이거는 저희의 전제가 아니라 이 말씀을 적고 있는 예수님의 세상을 향한 전제, 세상은 이미 부패했고 세상은 이미 타락했고 걷잡을 수 없이 맛을 잃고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 이미 전제를 깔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세상은 세상에 가는 길을 가고 있는데 이 잘못된 걸음을 멈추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특단의 조치를 취하셨는데, 그게 바로 뭐냐면은 소금을 다시 이 맛을 잃어버린 세상, 세상 속에다가 집어넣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어, 만약 세상이 건재했다면 소금은 필요 없는데 세상이 무너졌기 때문에 뒤늦게 소금의 필요성이 요구되어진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소금처럼 세상의 타락을 방지하고 맛을 잃어버린 세상을 만나게 만들기 위해서 바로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들을 뒤늦게 갑작스럽게 불러다가 세상으로 보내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를 처음 믿을 때부터 왜 예수를 믿었는가 하는 굉장히 중요한 어떤 그 예수 믿게 된 동기와 어떤 그런 그 이유가, 배경과 명분이 이미 이런 말씀에 적혀 있는 것입니다. 예수 믿고 나는 복받기 원했고, 예수 믿고 나는 잘되기 바랬고, 예수 믿고 나는 내가 원하는 소원 성취를 하는 것이 목적이었습니다만은, 그러나 정작 나를 예수 믿게 만드신 예수님의 목적은 뭐냐면은 구원받고 천국에 입성시키는 것만이 아니라 이 땅에 있는 동안에 맛을 잃어버린 이 세상을 예수 믿는 우리가 소금이 좀 되어져서 소금 역할을 좀 해서 세상을 돕고 살리고 구하라고 하는 특별한 목적으로 우리를 부르셨다는 사실을 이 말씀을 통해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우리가 어, 인정하고 말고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를 예수 믿게 하실 때부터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가지고 계시는 당신의 포부이십니다. 아멘, 아멘. 반드시 우리가 예수 믿는 맛을 세상에서 내줄 것을 기대하고 이것에 대해서 믿음을 가지고 계셨던 거예요. 아멘, 아멘. 그리고 이 맛을 내는 것을 놓고, 맛을 낸다는 것을 놓고 빛이라고 하는 주제로 어떻게 말씀하셨냐면은 착한 행실이라고 하는 단어를 쓰셨습니다. 예수를 믿는 우리들이 이 세상에서 예수님의 성품을 쫓아 착한 행실, 그러니까 우리가 쉽게 말하니까 착한 행실인데 어, 다르게 표현하면, 좀 영적으로 표현하면은 믿음의, 믿음 있는 생활, 영적인 말과 행동과 언행들. 아멘, 아멘. 우리의 눈빛에서 복음이 나오고 우리의 입에서 복음이 나오고 우리의 삶에서 복음이 나오는 거. 아멘, 아멘. 이게 착한 행실입니다. 행실을 통해서 예수님이 보여줘야 됩니다. 우리 행실을 통해서 예수가 보여줬다면, 하나님의 살아계신 실존이 보여졌다면 그것은 착한 행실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보여내는 행실. 아멘, 아멘. 우리가 낮에 들었던 그 선교사님 부부의 이야기가 뭡니까? 이분들이 살았던 삶이 뭡니까? 이 말씀으로 잇대어 보자면은 착한 행실입니다. 아멘, 아멘. 그러니까 그것을 통해서 정작 착한 행실을 통해서 누가 봅니까? 착한 행실을. 우리 속에 있는 믿음은 하나님하고 우리의 관계지만 믿음 있는 우리가 믿음 있는 것으로 삶을 살아내면, 믿음이 삶으로 바뀌면 누구 앞에 이게 드러납니까? 세상 앞에 드러납니다. 불신자들은 영적인 세계를 모릅니다. 우리가 아무리 신학적인 예, 용어를 쓰고 받은 체험을 말해도 그들은 알아먹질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착한 행실이 삶으로 나타날 때 그들은 우리의 말과 태도와 자세와 어떤 결정이나 선택을 보면서 세상 사람들과 뭔가 한 끗 다른 선택과 결정과 말과 행동을 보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에 대해서 그들은 마음을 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편에서도 우리가 굉장히 중요한 까닭은 하나님을 모르는 세상 앞에 하나님의 실존을 드러내고 나타낼 수 있는 유일한 방편이 뭐냐면은 바로 예수 믿는 사람들의 착한 행실입니다. 우리들의 삶에서 착한 행실이 나오면 이게 곧 뭐냐면은 소금으로 따지면은 맛을 내는 겁니다. 착한 행실로 맛을 내는 것입니다. 그러면 세상 사람들이 우리의 착한 행실을 보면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영광을 돌릴 것이라고 했습니다. 우리의 착한 행실이, 맛을 내는 행실이 삶으로 나타나면 가정에서, 직장에서, 어떤 선택의 기로에서 세상 모든 사람들이 가는 길로 가지 않고 조금은 이상하게 보일지라도 올곧은 선택, 순결한 선택, 거룩한 선택, 아멘 아멘, 믿음 있는 선택들, 세상의 어떤 그 어? 주류를, 조류를 따라서 그렇게 일방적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자연스럽게 사는 것이 아니라 초월하는 삶을 살아낼 때 조금 부당하고 어려워도 믿음을 따라 믿음 가지고 하나님께서도 이런 선택을 했겠다 싶을 만큼 그런 마음으로 믿음 있는 선택을 해나갈 때 세상 사람들이 처음에는 의아하게 생각하지만 결국에는 우리의 선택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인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물어봅시다. 양육반에서 배우는 것인데 하나님 살아계시는 증거가 뭡니까? 하나님 살아계심을 드러낼 수 있는 증거가 뭡니까? 기도 응답이죠. 아멘 아멘. 기도하고 응답을 받는 것으로 세상 사람들은 우리의 응답을 통해 응답을 주신 하나님을 알아먹게 되는 것입니다. 똑같은 강도로 우리가 믿음 있는 착한 행실을 살고 믿음의 행실을 살면 그 삶의 행실을 통해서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 앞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기 위한 다른 방법이 없고 예수를 먼저 믿고 있는 우리의 삶에 나타나는 착한 행실을 통해서만 하나님의 실존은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아까도 말했지만 그래서 우리의 착한 행실은 하나님 편에서도 너무너무 중요한 겁니다.
믿음 있게 살까 말까 우리의 고민이죠. 하나님께는 이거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믿음 가진 우리가 믿음 중심으로 사는 삶을 살아내줘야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영적인 세계가 증거될 수 있습니다. 그들에게 유일한 소망인 하늘나라 천국의 비밀이 보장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에게 달렸습니다. 우리의 행실에 달렸습니다. 그런데 만약 이 맛을, 이 독특한 맛을 성도만이 낼 수 있는 이 독특한 맛, 이미 하나님도 인정하시고 허락하신 이 독특한 맛을 내기를 우리가 외면하거나 거절하거나 아니면 내 속에 그러한 맛을 낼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능력이 있다는 사실도 잊어먹고 우리가 함부로 마음대로 살아버리고 행실이 좋지 못하면, 소위 맛을 잃으면 우리의 모습은, 거룩하게 불러주신 우리의 모습은, 은혜와 축복으로 불러주신 우리의 기가 막힌 우리의 삶의 앞으로 행보는, 미안한 말이지만 적혀있는 대로 말하면 밟히게 되어 있습니다. 사명을 감당하지 못한 채로 비참하게 수동적으로 살아가는 성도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세상 앞에 밟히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쓸모가 없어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밟힌. 저는 그래서 오늘 어, 여러분들과 어, 이 선교 토크 어, 이 집회 앞에 어, 생각을 좀 해보자고 던지고 싶었던 화두가 뭐냐면은, 우리가 어, 돌아보면은 어, 세상을 돕고 있거나 맛을 내고 있거나 기여하고 있거나 어, 그런 삶인가, 아니면은 우리가 도와야 될, 정작 도와야 될 세상에 밟히고 있는 삶은 아닌가 하는 것을 제가 좀 고민을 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밟힌다는 말 좋은 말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제가 만난 성도들은 세상에 밟힌 성도들이 많았습니다. 먹고 사는 문제에 밟힌 사람들, 자신의 앞날 예측 못할 미래의 삶에 대하여서 두려움 때문에 그 두려움에 밟힌 사람들, 염려, 걱정, 근심에 먹고 사는 문제에 밟혀 있는 사람들, 교회에서는 눈에 총기가 있고 성령이 충만하고 제법 똘똘해 보이기도 하는데 세상에 나가면은 젬병이가 되어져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능력을 상실한 그런 그리스도인들, 미안한 말이지만 이 말씀대로 표현하면은 이미 밟힌 성도입니다. 교회가 코로나를 지나면서 세상을 향해서 복음적인 도전을 던지고 세상을 살리고 변혁을 시키는 이런 굉장한 힘을 발휘하는 교회는커녕 교회 자체가, 존립 자체가 문제가 되어버렸습니다. 성도들이 선교적인 삶을 살고 전도적인 삶을 사는 것을 고사하고 예배 하나 지키는 것도 어려워지는 형편에 놓였습니다. 그리고 지금 다시 이제 어, 이 여름 가을에 코로나가 다시 유행한다는 말이 돌고 있습니다. 우리는 트라우마가 있습니다. 이런 질병이 유행할 때 또 한국교회는 어떤 그 코로나 앞에서 어떤 모습을 보일런지 하는 그런 두려움이 있고 염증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서 착한 행실이 나와야 됩니다. 착한 행실이 나올 수 없는, 모두가 다 그 나물에 그 밥으로 반칙하고 그렇게 그냥 적당히 야합하면서 살, 살아도 괜찮고 그렇게 살아도 누구, 누구도 말 안 하는 그런 순간이 올지라도 우리는 세상과 다른 착한 행실, 믿음에 근거한 행실이 나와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람들은 볼 때 바보스럽다, 무식하다 할지 몰라도 그 주님이 인정하시는 착한 행실이 우리의 삶에서 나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세상이 우리 덕분에 소망을 갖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 한 가지 사명 때문에 오늘 저희 교회는 이전에 없던 교회가 십사 년 전에 이 땅에 소금의 역할을 하라고, 맛을 내라고 우리가 뿌려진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 손에 들려있던 소금인데 세상 앞에 뿌려졌습니다. 이미 맛을 내라고. 아멘, 아멘. 교회가 태동했죠? 존립했죠? 우리는 생존했어요. 그렇죠? 이게 무슨 말입니까? 뿌려졌다는 말입니다. 뿌려졌어요. 성공적으로 뿌려졌어요. 그러니까 세상 속에 지금 깊이 박혀있는 우리 소금인 우리는 맛을 내기 시작해야 됩니다. 성도가 이백 명 모였다. 이 말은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큰숲맑은샘 교회 이백 명 성도를 이백 개의 소금으로, 소금으로 보시고 이백 개의 소금을 썩어 문드러진 세상 속에 뿌리신 겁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직장에 뿌려진 소금이고, 가정에 뿌려진 소금이고, 세상 언저리 어느 한 부분에 사명을 가지고 임무를 수행하라고 뿌려진 소금이에요. 따라합시다. 나는 세상 속에 뿌려진 소금이다. 성공적으로 뿌려졌습니까? 아멘, 아멘. 그렇죠? 여러분들은 그 속에서도 예수를 믿고 계시죠? 복음을 부인하지 않잖아요. 그렇죠? 그것은 잘 뿌려졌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뿌려진 것에 성공했다면 두 번째는 뭡니까? 단계는 맛을 내야 됩니다. 맛을 내야 돼요. 그래서 예수를 믿는 사람들의 결정이 어떤 것일 수 있는지, 예수 믿는 사람들의 결정과 선택이 어떤 것일 수 있는지, 얼마나 세상과 다를 수 있는지, 다르게 결정하고 사는데도 하나님 보호하사 얼마나 삶이 잘 될 수 있는지를 보여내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라는 것이라. 예수로 말미암는 그 풍성한 삶이 뿌려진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나타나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두 분의 선교사님, 또 우리 민서와 서원이까지 네 식구 바로 저 아랍권에, 그리고 예멘에, 요르단에, 그리고 웨일즈에 있는 난민들을 섬기는 그 자리에 하나님께서 소금으로 이 네 식구를 뿌리신 겁니다. 선교사들을 선교지에 뿌려주셨듯이 우리들은 고국 땅에, 이 땅에 필요한 요소 요소에 하나님께서 일어나시고 우리를 뿌리신 것입니다. 맛을 내지 못한다면 사명 못 감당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미안한 말이지만 밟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밟히라고 보내진 것이 아니에요. 살리라고 보내신 것입니다. 착한 행실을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라고 보내진 것입니다. 우리 통해 사람들 앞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인정하게 만들라고 보내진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예수도 아니고 베드로도 아니고 바울도 아니고 우리가 성경 속에 알고 있는 그 위대한 인물들은 다 뒤로 하시고 이미 지나간 인물이 되게 하시고, 이 현존하는 지금 이 시대에는 우리 같은 무명의 성도들을 주님께서 믿고 맡기신 것입니다.
오히려 이 어려운 시절에 바울이 존재했다면, 오히려 이렇게 험악하고 악한 시절에 그 위대한 사도들이 존재했다면, 우리보다 믿음이 좋은 다니엘이나 다윗 같은 사람이 이런 시대에 존재했다면 이 세상은 얼마나 소망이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허락하지 않고 다니엘도 과거의 인물로 지나가게 하시고 아브라함도 모세도 위대했던 모든 인물들을 다 과거의 인물로 지나가게 하시고 이 현존하는 이십일 세기 지금 이 시대에는 우리 같은 사람을 하나님께서 기대하시고 우리에게 복음을 지어서 이 타락하고 음란한 세상 속에 우리를 뿌리셨습니다. 이 시대의 골리앗을 잡으라고, 이 시대의 바벨론을 잡으라고, 이 시대의 애굽에 있는 영, 영적인 양식으로 말미암아 도탄에 빠진 사람들한테 영적인 양식을 베풀어서 요셉처럼 그들을 살리라고, 이 시대의 요셉으로, 이 시대의 다윗으로, 이 시대의 다니엘로 우리를 선택하셨습니다. 나는 한 번씩 이런 기도를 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선택이 옳았다는 사실을 증명할 수 있는 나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당신이 보실 때 그 위대한 사도들, 위대한 성경의 인물들도 뒤로 하시고 이 마지막 더 악한 시대에는 나 같은 사람을 세우셨으니 주님, 주님의 선택이 옳았다는 사실을 제가 부족해도 증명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선택이 옳았다는 사실을 증명할 수 있도록, 조금 수동적으로 기도하자면 하나님의 선택이 틀렸고 실수하셨다는 느낌을 드리지 않도록 나를 믿고 뿌리신 하나님의 포부와 그 명분과 그 결정에 힘을 실을 수 있는 내가 될 수 있도록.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은 제 고민만 아니라 여러분들의 고민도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직장 생활에서 살아남는 것이 목적입니까? 아니요. 우리 자신의 생존이 아니고 우리는 살리기 위해서 뿌려졌습니다. 아멘입니까? 그 직장에서, 그 환경에서 겨우 목사님 기도 좀 해주세요, 살아남도록. 목사님 좀 기도 좀 해주세요, 나 좀 구원받도록. 아니요. 내가 구원받고 보호받기 위해 간 게 아니고 보호하고 구원하고 돕기 위해서 뿌려진 소금이에요. 세상이 우리를 돕는 것이 아니고요, 우리가 세상을 돕기 위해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소금의 세상이 아니고 세상의 소금인 것입니다. 그러니 맛을 내셔야 됩니다. 수련회를 통해서 이 맛을 회복해야 되겠죠. 아멘이십니까? 이렇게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맛을 내고 착한 행실을 잘 감당해서 결국 하나님의 실존을 만방 앞에 드러내는 제일 좋은 방법은 뭐냐? 아주 제가 단도직입적으로 거침없이 말씀을 드리자면 선교입니다. 복음을 전하고 예수를 전하고, 아멘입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살아계신 실존을 드러내고 사주팔자운명을 뒤집어 엎고 뜬구름 잡는 종교생활이 아니고 관념적이고 지식적이고 어? 사색하는 기독교가 아니라 오늘 내 실존의 삶에 써먹을 수 있는 복음, 살아있는 기독교, 그 기독교의 품격, 복음의 품격, 예수 믿는 신앙의 품격, 이것을 오늘 이 시대의 성도들이 삶으로 착한 행실로 나타내고 드러내서 모두가 어렵다, 힘들다, 교회를 향해서 세상이 작작 좀 해라 이렇게 말하는 시대 속에 우리가 욕을 먹을지라도 핀잔을 받을지라도 다르게 살기로 결정하는 그런 교회, 그런 성도, 그런 목회하는 저 같은 목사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 그런 의미에서 오늘 선교사, 단기 선교사님들 모시고 어, 시간을 어, 가져보려고 합니다. 어, 유쾌하게 이 시간을 어, 제가 좀 풀기 원했는데 주제는 무겁지만 유쾌하게 풀고 또 유쾌하게 우리가 접근하고 우리 교회에서는 이, 무, 이 무거운 선교가 어, 무겁지 말고 하나의 문화가 되어지고 누구든지 말할 수 있고 누구든지 기도할 수 있고 도전할 수 있는 그런 은혜의 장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박수하시겠습니다.